삼사육을 보면 뭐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교점들로 이루어져 있거든. 그래서 요 A, C, D, B 색칠한 넓이 최대값. 어, 만약에 이제 뭐 깔끔하게 대각선이 요 축이나 뭐 이런 이런 데로 이제 좀 끊기면 좋을 텐데 그러면 삼각형이 두 개로 나뉘어진 것도 아니고 그럴 땐 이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을 빼버리면 어, 요 넓이가 나오겠다 생각을 해보고 그렇다면 우리가 얘네들의 좌표를 이제 구해볼까 생각을 한번 해보면 되겠네. 왜냐면 함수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, 그치? 자, 한번 볼게. 음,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이지? a와 b는 얘 y가 사에이일 때 x가 뭐야? 이거지. 그러면 마이너스 이랑 이가 되겠다. 그럼 얘는 얘 콤마 사에이, 얘는 얘 콤마 사에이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얘 좌표는 y가 사에이니까 사, 사에이 이렇게 됐지. 수월하게 다 구해지고 있어. 그럼 얘는 뭐냐면 지엑스가 조금 너저분하지만 엑스-a의 제곱 더하기 a제곱과 뭐랑 y는 에이엑스하고의 교점이지. 자, a로 나누면 엑스-a의 제곱 더하기 a가 x고. 자, 그러면 한쪽으로 넘길 거야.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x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는 영 이렇게 되겠지. 맞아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색깔을 좀 바꿀까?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엑스 더하기 a, a 마이너스 일은 영이야. 그러면 이렇게 그 다음에 둘 다 마이너스면 되겠지? 그러니까 하나는 a고 하나는 a 마이너스 일 요래 되겠네. 맞니? 그러면 이거 좌표가 a 마이너스 일이고 y는 에이엑스에 넣겠지? 이차함수에 넣지 말고. 그러면 여기에는 x에다 a만 더 곱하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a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의 좌표는 a, a제곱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넓이를 구하기 위한 모든 준비는 된 것 같아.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.
에서 요거를 뺄 거거든. 뭐 이렇게 보통 신발끈 뭐 이런 걸로 해도 되겠지만 얘네들이 좀 복잡하니까 그냥 어, 계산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요 길이는 뭐냐면 이거 x좌표에서 이거 저 뺑겨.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빼면 얼마야? 육이지. 그 다음 높이는 요거니까 이거 y좌표인 사에이에서 얘 y좌표를 빼면 되지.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야. 됐지? 그냥 차근차근 해나가면 되지. 거기서 빼기. 요 삼각형 넓이거든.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뭐냐면 얘가 사고 얘가 이니까 이지. 곱하기 높이 하면 이거 y좌표에서 이거 y좌표 뺀 거 사에서 a제곱 뺀 거 이렇게 되겠지. 자, 계산해 볼게. 이거 삼이야. 그러면 이게 오에이니까 십오에이 마이너스 삼에이 제곱이 되고 빼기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a제곱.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더하기 십일에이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뭐 특별한 건 없잖아. 영과 십일이니까 축이 이분의 십일. 그래서 이분의 십일일 때 최대값이다. 뭐 완전 제곱으로 바꿔도 되고 여기서 이분의 십일을 집어넣고 계산하셔도 되고 되겠지. 그러면 얼마야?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분의 백이십일 더하기 이분의 백이십일. 음, 사분의지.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영이 나와 했네. 이렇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. 그러면 십육분의 백이십일, 사분의 백이십일. 그러면 팔이니까 팔분의 하면 팔분의 백이십일이 되고 그럼 여기에 팔 곱한 게 답이지. 그래서 백이십일 이렇게 나오겠지.